1945년 2월 19일 버마 람리섬 제2차 세계대전의 태평양 전선. 영국군에 포위된 일본군 약 1000명이 맹그로브 늪지대로 후퇴했습니다. 그들은 바다를 건너 탈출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늪지에는 이미 다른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생존자는 20명이었습니다. 나머지는 바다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바다가 아니라 늪지가 그들을 먼저 처리했습니다. 이 소리에 집중해 보십시오. 들리십니까? 이것은 노를 저어 퇴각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검은 진흙 속에서 발을 빼려는 절박한 몸부림, 그리고 수면 아래 거대한 압착 인터페이스가 가동되는 소리입니다. 1945년 2월의 람리섬. 당신의 군함은 진흙에 빠졌고 당신의 체온은 늪지 전체에 실시간으로 송신되고 있었습니다. 900명의 유닛이 16km의 늪지에서 소거되었습니다. 이것은 전쟁이 아닙니다. 생태계의 강제 밸런싱입니다. 운명의 아카이브 파일 번호 1945 생태계의 강제 밸런싱 람리섬으로 당신을 로그인시킵니다. 1945년 초 제2차 세계대전은 막바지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태평양 전선에서 일본군은 수세에 몰렸습니다. 연합군은 버마 탈환 작전을 개시했습니다. 람리섬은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이 섬을 장악하면 버마 본토 진격의 교두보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1월 21일 영국 해병대가 람리섬에 상륙했습니다. 일본군 수비대는 약 1000명. 그들은 결사항전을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화력의 격차는 압도적이었습니다. 영국군은 해상에서 함포 사격을 퍼부었습니다. 공중에서는 폭격기가 날아들었습니다. 일본군 진지는 하나씩 무너졌습니다. 전쟁이라는 시스템에서 그들은 아직 군인이었습니다. 적군과 교전하는 전투 유닛이었습니다. 그러나 곧 그들의 분류체계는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2월 중순, 일본군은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지휘부는 철수를 결정했습니다. 목표는 섬 반대편의 해안, 그곳에서 배를 타고 본토로 탈출하는 것이었습니다. 거리는 약 16km. 문제는 그 사이에 광대한 맹그로브 늪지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람리섬의 맹그로브 늪지. 이곳은 인간의 영역이 아니었습니다. 뿌리가 복잡하게 얽힌 맹그로브 나무들이 빛을 차단했습니다. 수면 아래는 허리까지 차오르는 검은 진흙이었습니다.
한 발짝을 떼는데 수십 초가 걸렸습니다. 빠지면 빠져나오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진흙은 문제의 일부일 뿐이었습니다. 이 늪지에는 다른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바닷물 악어, 크로코딜루스 포로수스, 지구상에서 가장 거대한 파충류였습니다. 성체의 평균 길이는 5m, 무게는 500kg을 초과했습니다. 람리섬의 늪지에는 수천 마리가 서식하고 있었습니다. 인간의 전쟁 알고리즘은 적군의 위치만 계산했습니다. 그러나 자연의 시스템은 다른 변수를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체온, 진동, 그리고 생체 신호. 악어의 감각 시스템은 정밀했습니다. 수면의 미세한 진동을 감지하는 센서가 턱 주변에 분포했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먹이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미 오랫동안 이 늪지에서 최상위 포식자로 군림하고 있었습니다. 인간이 들어온다는 것, 그것은 그들에게 침입이 아니었습니다. 에너지 배달이었습니다. 1945년 2월 19일 저녁, 일본군 약 1000명이 늪지로 진입했습니다. 그들은 총과 군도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탄약은 거의 바닥나 있었습니다. 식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부상병도 많았습니다. 그들의 상태는 이미 한계에 도달해 있었습니다. 당신은 그 대열의 일원이었습니다. 당신의 군화는 진흙에 빠졌습니다. 빼려고 할수록 더 깊이 빠졌습니다. 앞사람의 등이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뒤에서는 동료의 거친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맹그로브 뿌리에 걸려 넘어지는 소리, 낮은 신음. 당신은 아직 자신을 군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적의 포위망을 뚫고 탈출하는 전사라고. 그러나 늪지의 시스템은 당신을 다르게 분류하고 있었습니다. 해가 완전히 졌습니다. 시야가 사라졌습니다. 손전등을 켤 수 없었습니다. 영국군에게 위치가 노출될 수 있었습니다. 당신은 어둠 속을 더듬어 전진했습니다. 발밑에서 무언가가 미끄러지듯 지나갔습니다. 차가운 비늘의 감촉. 당신은 멈췄습니다. 심장이 멎을 것 같았습니다. 첫 번째 접촉은 밤 9시경에 발생했습니다. 대열의 후방에서 급격한 신호 교란이 감지되었습니다. 짧고 날카로운 출력, 그리고 신호 절단. 물이 튀기는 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무언가 무거운 것이 물속으로 끌려가는 소리. 당신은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어둠뿐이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누군가 빠졌을 수도 있었습니다. 적의 기습일 수도 있었습니다. 대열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멈출 수 없었습니다. 앞으로 가는 것만이 유일한 선택지였습니다. 첫 번째 유닛이 소거되었습니다. 그러나 시스템은 아직 전체 규모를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곧 파악하게 됩니다. 10분 후 또 다른 신호 교란. 이번에는 대열의 중간이었습니다.
당신의 불과 10m 앞이었습니다. 물이 폭발하듯 튀었습니다. 달빛 아래 무언가 거대한 것이 번쩍였습니다. 길고 밀집된 압착 모듈. 그것이 사람의 형체를 포착하고 있었습니다. 회전했습니다. 물속으로 사라졌습니다. 3초. 모든 것이 3초 안에 처리되었습니다. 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고주파 과부하 신호를 출력했습니다. 뛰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진흙이 그들을 붙잡았습니다. 빠르게 움직일수록 더 깊이 빠졌습니다. 넘어진 사람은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물속에서 무언가가 그들을 끌어당겼습니다. 당신은 맹그로브 뿌리를 붙잡았습니다. 나무 위로 올라가려 했습니다. 손이 미끄러졌습니다. 옆에서 누군가 같은 시도를 했습니다. 성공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실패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실패한 사람들의 신호는 길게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전쟁의 시스템과 자연의 시스템이 충돌했습니다. 인간의 알고리즘은 적군과 아군을 구분했습니다. 그러나 생태계의 알고리즘은 다른 기준을 적용했습니다. 포식자와 피식자, 그것이 유일한 분류 체계였습니다. 총성이 울렸습니다. 누군가 물속의 그림자를 향해 사격했습니다. 소용없었습니다. 악어의 외피 장갑은 총탄을 튕겨냈습니다. 오히려 총성은 더 많은 악어를 불러들였습니다. 진동과 소음, 그것은 에너지원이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늪지 전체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악어의 포식 방식은 효율적이었습니다. 접근, 포착, 회전, 분해. 회전 처리 기술은 대상의 구조적 무결성을 빠르게 해제했습니다. 물속에서 회전하면 저항할 수 없었습니다. 인간의 근력은 악어의 압착 인터페이스를 이길 수 없었습니다. 2000kg의 압착력, 모든 것이 수십 초 안에 완료되었습니다. 당신은 나무 위에 있었습니다. 가지가 흔들렸습니다. 떨어지면 프로세스가 시작될 것이었습니다. 물속의 그림자들이 나무 아래를 배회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시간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인간과 달리 그들은 대기 상태에 익숙했습니다. 며칠이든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나무 위에 매달린 미처리 에너지 유닛이었습니다. 생태계의 시스템은 당신을 그렇게 재분류했습니다. 밤새 신호 교란이 이어졌습니다. 물이 튀기는 소리, 구조적 골격이 항복하는 파열음, 출력 한계를 넘어선 고주파 오류 신호, 그리고 신호 절단. 이 패턴이 반복되었습니다. 수십 번, 수백 번. 당신은 귀를 막았습니다. 소용없었습니다. 음파는 온몸으로 전달되었습니다.
해가 떴습니다. 영국군은 늪지 가장자리에서 상황을 관측했습니다. 그들도 놀랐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전개였습니다. 한 영국군 병사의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밤새 신호가 끊이지 않았다. 아침이 되자 수면 위로 산화된 데이터의 어두운 흔적이 번져 있었다. 처리 유닛들이 가득했다. 영국군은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공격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자연이 그들의 임무를 대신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늪지의 출구를 봉쇄하고 기다렸습니다. 탈출하는 자가 있으면 포획했습니다. 대부분은 탈출하지 못했습니다. 관측자들은 이 상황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기록의 정확성에 대해서는 논쟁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날 밤 늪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입니다. 나무 위에서 버틴 사람들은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계속 버티면 시스템 과부하로 떨어질 것이었습니다. 내려가면 처리 유닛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영국군에게 항복하려 해도 늪지를 건너야 했습니다. 어떤 선택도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2월 20일 저녁, 약 36시간이 지났습니다. 영국군이 집계한 생존자는 20명이었습니다. 탈출에 성공한 인원이었습니다. 나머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늪지에서 발견된 잔존 물리소스는 극소수였습니다. 대부분은 흔적 없이 처리되었습니다. 기네스북은 이 사건을 기록했습니다. 자연 시스템에 의한 가장 큰 규모의 인원 소거. 그러나 이 기록에 대한 의문도 있습니다. 900명이라는 숫자가 과장되었을 가능성, 일부는 탈출했을 가능성, 일부는 영국군의 공격으로 소거되었을 가능성. 정확한 숫자는 알 수 없습니다. 시스템은 통계를 요구합니다. 그러나 자연은 기록을 남기지 않습니다. 늪지의 처리 유닛들은 영수증을 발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지 에너지를 전환했을 뿐입니다. 생존자들의 증언은 단편적이었습니다. 나무 위에서 밤을 보냈다. 물속에서 동료가 끌려가는 것을 보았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그들의 눈에는 무언가가 사라져 있었습니다. 전쟁이 소거하지 못한 것을 늪지가 소거했습니다. 이 사건은 여러 시스템의 충돌로 분석됩니다. 첫 번째, 전쟁의 알고리즘. 일본군 지휘부는 늪지 횡단을 결정했습니다. 적군의 포위를 뚫는 것이 우선이었습니다. 환경 변수는 부차적이었습니다. 그것이 치명적인 오류였습니다. 두 번째, 생태계의 알고리즘. 처리 유닛들에게 인간의 전쟁은 의미가 없었습니다. 일본군인지 영국군인지 관계없었습니다. 그들의 분류 기준은 단순했습니다. 처리 가능한가, 불가능한가. 1000명의 인간이 자신들의 영역에 들어왔습니다. 그것은 대규모 에너지 유입이었습니다. 인간은 자신들이 최상위 포식자라고 믿었습니다. 총과 폭탄을 가진 지배자라고. 그러나 람리섬의 늪지에서 그 믿음은 데이터 오류로 판명되었습니다. 세 번째, 생존의 알고리즘. 일부는 나무 위로 올라가 버텼습니다. 일부는 늪지를 뚫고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일부는 영국군에게 항복했습니다. 각각의 선택은 다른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선택지는 같은 종착점으로 수렴했습니다. 2026년 현재 람리섬은 미얀마의 일부입니다. 맹그로브 늪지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바닷물 악어도 여전히 서식합니다. 관광객은 거의 없습니다. 접근이 어렵습니다. 그것이 다행인지도 모릅니다. 이 사건의 정확한 규모는 영원히 알 수 없을 것입니다. 900명인지 500명인지 아니면 더 적은 수인지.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날 밤 일어난 일의 본질입니다. 인간이 자연의 시스템 앞에서 얼마나 취약한지, 전쟁이라는 인공적 재난이 자연이라는 항구적 시스템과 만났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시스템은 이 사건을 미분류 데이터로 남겨두었습니다. 전쟁 손실인가, 자연 처리인가, 명확한 분류가 불가능합니다. 그들은 두 시스템 사이의 공백에서 소거되었습니다. 첫 번째 연산, 환경 변수의 무시. 지휘부는 적군만 계산했습니다. 늪지의 생태계는 변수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지도에는 맹그로브 숲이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래 무엇이 대기하는지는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연산, 분류 체계의 충돌. 인간은 아군과 적군을 구분했습니다. 자연은 포식자와 피식자를 구분했습니다. 두 체계가 교차했을 때 인간의 분류는 무의미해졌습니다. 군복의 색깔은 처리 유닛에게 아무 정보도 전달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연산, 지배의 환상. 인간은 총을 들었습니다. 그것이 힘의 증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진흙에 빠진 총은 쓸모가 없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조준은 불가능했습니다. 외피 장갑은 총탄을 막았습니다. 기술의 우위는 환경에 의해 무효화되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해변의 리조트입니까? 강가의 캠핑장입니까? 도시의 공원입니까? 당신은 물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맑고 평화로운 수면. 당신은 안전하다고 느낍니다. 문명이 당신을 보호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자연의 처리 시스템은 한 번도 종료된 적이 없습니다. 악어는 2억 년 동안 진화해 왔습니다. 인류 문명은 1만 년입니다. 그들의 알고리즘은 인간보다 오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작동하고 있습니다. 수면 아래에서, 어둠 속에서, 당신이 방심하는 순간을 대기하며. 람리섬의 병사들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군인이었습니다. 무장한 전투원이었습니다. 그러나 늪지에 들어선 순간 그들의 신분은 재정의되었습니다. 에너지 공급원, 처리대기 유닛, 먹이사슬의 하단. 운명의 아카이브, 파일 번호 1945, 람리섬, 생태계의 강제 밸런싱, 기록을 종료합니다.